자, 이번에는 어떤 현명한 아드님의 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년째 이상 알코올 중독 아버지로부터 고통받고 있습니다. 현재 가족 구성원들이 뭐 이렇게 다섯 명이 살고 있는데 문제는 아버지의 알코올 중독 증세가 본인한테만 피해를 주는 것이 아닌 주변인들뿐만 아니라 가족, 주변인까지 어, 피해를 주고 있어 이렇게 가족들만 찾는다고 해결된 문제가 아닌 걸 알고 조언을 구하고자 그렇습니다. 아버지께서 술, 마-, 술 드시고 한 일을 간략히 말씀드리면 가족 폭행, 막내를 빼고 칼로 위협도 하고 경찰을 부르진 않았네요. 음주운전으로 전봇대를 박아 면허 취소가 되셨고 이뿐만 아니라 노가다 일을 잡고 아버지와 어머니 사이에서 돈을 아버지가 사장한테 전화를 해서 돈을 먼저 받아버리고, 아, 어머니 아버지가 공동으로 일했는데 아마 아버지가 먼저 돈을 받아버렸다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그 돈으로 술 마시고 여자 끼고 놀고 그런 짓을 간간히 하셨습니다. 감옥을 보내면 감옥을 보내고 싶고 그게 안 된다면 정신병원에라도 가두고 싶, 그, 눈앞에서 그만 보고 싶습니다. 음주운전까지 한 상황이라면 술 취한 상태에서 무고한 사람 한 명 죽일까봐 무섭기도 하고 그 전에 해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아드님이 아주 이성적이고 냉정하고 현명한 분이신 것 같아요. 감정적인 게 아니라 정확하게 지금 사태 파악하시고 이제 어떤 행동을 옮기시기 위해서 글을 올리신 것 같습니다. 그 전에 어, 전문가의 도움을 받기 위해서 글을 올리신 것 같아요. 아주 잘하셨고요. 어, 간단합니다. 제 머리 위에 있는 저희 한의원 홈페이지나 블로그, 그 다음 유튜브를 구독하셔가지고 알코올 중독이 어떤 병인지 먼저 배우셔야 돼요. 알코올 중독은요, 다른 질병하고 차원이 달라요. 다른 질병들은 그냥 유명하고 뭐 유명한 병원이나 유명한 의사한테 많은 돈을 내고 맡기면은 그 병원이 알아서 치료를 다 해줍니다. 그리고 입원할 때, 퇴원할 때 뭐 중간중간 가끔 이제 간식 같은 거 면회 정도만 하시면 되지, 사실 가족들이 할 거는 치료 자체를 위해서는 가족들이 할 게 없잖아요. 그죠? 근데 알코올 중독은 아니에요. 반대로 알코올 중독은 가족들이 알코올 중독에 대해서 거의 전문가가 되셔야 됩니다. 한 전문가가 되셔서 환자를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를 다 배우셔야 돼요. 이 병이 어떻게 진행될 것이며 우리 가족은 어떻게 파탄 날 것이며 그때그때마다 어떻게 대처해야 될 것인지를 다 정확하게 배우셔야 됩니다. 그걸 배우지 않고서는 절대 환자 어떻게 할 수 없어요. 치료는커녕 환자의 거짓말과 가스라이팅에 계속 끌려가면서 가정은 뭐랄까 이게 쪽쪽 피 말려서 죽게 됩니다. 가정 파탄은 시간 문제예요. 시간이 갈수록 저절로 악화되는 병이거든요. 그래서 가족들이 정신질환에 걸리게 됩니다. 심지어 더 심각한 건 뭐냐면은 환자 혼자 그러다 죽으면 다행인데 이게 가족들한테 대물림 되는 병이에요. 유전병입니다. 마치 알러지, 당뇨병하고 거의 비슷해요. 술을 마시면 무조건 증상이 나타나고요. 안 마시면 저절로 증상이 다 사라지게 됩니다. 근데 술을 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마약 중독하고도 같은 겁니다. 알코올 중독은 사실 마약 중독이에요. 어, 마약 중독에 빠질 때까지 시간이, 마약 중독은 하루 한두 번이면 되잖아요. 알코올 중독은 오 년에서 십오 년 걸립니다. 그 차이가 있을 뿐이지 일단 중독이 되고 나선 그 뒤는 똑같아요.
안 먹으면 금단현상 갈망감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알러지 환자들은 금단현상과 갈망감은 없잖아요. 근데 마약 중독, 알코올 중독은 그것이 있기 때문에 끊을 수가 없는 겁니다. 이걸 먹으면 안 된다는 걸 알면서도 먹을 수밖에 없는 게 마약 중독이고 알코올 중독이에요. 그래서 갈망감과 금단현상은 어디서 오는 거냐면 뇌에서 오는 거거든요. 이 뇌에 들어있는 그 중독성 물질을 해독을 해야만, 해독이 되면 저절로 뇌가 정상 회복이 되면서 갈망감과 금단현상이 사라지거든요. 그래서 알코올 해독 한약을 복용하면 당일날부터 단주 성공하시는 겁니다. 대부분 다. 근데 이거를 환자의 의지 탓이다, 정신병이다 하고 환자 혼자만의 문제를 몰고 가는 게 지금 현실이거든요. 그거 다 거짓말이에요. 환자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아버지의 유전적으로 가게에 가까운 친인척 조사해 보세요. 그럼 금방 확인이 되잖아요. 알코올 중독 환자가 많거나 거꾸로 반대로 술을 아예 못 드시는 분들이 많아요. 술을 먹으면은 숙취가 심하거나 아주 그 뭐 이렇게 얼굴 빨개지거나 막 가려움증 등등 술이 몸에 안 받는 사람들이 오히려 더 많을 겁니다. 이 알코올 중독은요, 술을 잘 먹는 사람이 걸리는 게 아니고요. <laughs> 술을, 술을 못 먹는 사람들이 억지로 참고 오 년에서 십오 년 정도 억지로 참으면서 주량을 늘려나가면은 그 뒤로부터 발병하게 됩니다. 그때부터 미친 듯이 술을 먹어요. 왜냐고요? 그때부터 갈망감과 금단현상이, 금단현상이 나타나거든요. 안 먹으면 견딜 수가 없으니까 막 먹는 거예요. 원래 잘 먹는 사람들이 걸리는 게 아니라니까요. 자, 머리 위에 홈페이지로 다시 들어가셔서 공부하시고 유튜브 보시고 알코올 중독에 대해서 철저하게 이 아드님은 공부하십시오. 이 아드님은 보니까 아주 이성적이고 그런 사태, 상황 파악을 할 수 있는 사고력이 충분하신 분이거든요. 공부하신 다음에 나머지 가족들한테 알, 알리고 가족들이 일치 단결이 된 상태에서 환자를 통제하면서 치료하셔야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